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 사이에서 항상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주식을 꼽으라면 당연히 테슬라가 언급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를 물어본다면 아마도 인공지능 분야로 말씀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플랫폼에 대한 업데이트와 제 생각, 그리고 테슬라 주식의 중요한 지점들을 나눌 생각이고요. 영상의 후반부에는 지금 인공지능 분야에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자본이 들어오고 있는 Sovereign 에이아이 프로젝트와 이 프로젝트를 이끌어가는 다섯 개의 주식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에 십오 불에 매수를 해서 들고 있고, 작년에도 테슬라가 크게 떨어져서 백사십 불까지 떨어졌을 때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다시 크게 추가 매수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요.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Sovereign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이끌어 갈 거라고 믿는 다섯 개의 주식 중에 네 개의 주식은 이미 이전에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매수를 크게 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Sovereign 에이아이 프로젝트는 이제 겨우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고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처럼 변동이 심한 마켓이 두려우실 수도 있지만 투자하기 좋은 기회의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 인사이트와 실시간 매수 매도 그리고 눈여겨보는 주식들을 나누고 있는데요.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줌 미팅 때 얼굴 뵙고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이걸 매일 그 나누면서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제 투자 전략을 나누고 있는데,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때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간의 어떤 그 온라인상의 논쟁으로 회사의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회사의 발전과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일로 회사의 주가가 삼백육십오에서 이백칠십, 거의 백 불 가까이 떨어졌는데, 이때 매도를 하고 저한테 메시지를 하셨는데, 어떤 주식이든 간에 만약에 크게 떨어졌다 하더라도 하루 사이에 이렇게 크게 떨어지고 요 볼린저 밴드 밖으로 떨어졌을 때는 팔지 마세요. 이 볼린저 밴드 밖으로 떨어졌을 경우에 더 내려갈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그 바로 이전에 있는 에스엠에이까지 반등하는 경우가 열 번 중에 아홉 번이에요. 이때 팔지 말고 정말 팔고 싶으시다면 이런, 이런 지점에 파세요. 요 이백 에스엠에이까지 조금 기다리셨다가 그래도 거의 이삼십 불 세이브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왜 떨어지는지를 바, 반드시 생각을 하시고, 이런 경우에 상당히 뉴스도 안 좋고 테슬라가 뭐 망할 거다, 뭐, 뭐 엄청 떨어질 거다라고 장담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듣지 마세요. 듣지 마시고, 결국 주식은 회사의 실적과 회사가 발전하는 것만큼 결국엔 주가가 따라와요. 그래서 어찌됐건 요런 지점에 팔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멤버분들한테 요런 지점에는 팔지 말라고 제가 포스팅을 해드려요. 근데 요런 지점에 풋옵션을 파시면 거의 공짜 돈이에요. 그래서 이걸 제가 다이아몬드 멤버분들로 나눴었는데, 이날 정말 돈을 벌고 싶으시면 안전하게 이 지점 밑으로 풋옵션을 파시면 프리미엄도 엄청 세요. 이 하향세가 강하기 때문에 어, 풋옵션을 팔아서 벌 수 있는 프리미엄도 엄청 강하지만 이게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파는 풋옵션은 거의 무료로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때 풋옵션을 하셨다면 지금 수익이 많이 나셨을 건데 어찌됐건 이런 패턴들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고, 지금 테슬라가, 저는 테슬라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어, 옛날부터 지금 뭐 거의 이천십칠 년부터 투자를 한, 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리서치를 계속 하거든요. follow-up도 계속 하고. 근데 지금 테슬라 로보택시가 런칭이 됐죠, 텍사스에. 그리고 실제 테슬라 로보택시를 타면서 유튜브로 그걸 찍어서 올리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 제가 그것도 팔로우를 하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몇 번 실수를 해서 테슬라가 실수를 하면 딴 회사들과 차별적으로 테슬라가 실수를 한번 하면 그건 뉴스거리가 돼요. 다른 회사가 실수를 하면 그건 그냥 뭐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로보택시도 지금 뭐 실수를 몇 번 하긴 한 것 같은데 뭐 크게 뭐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 웨이모가 지금 로보택시 분야에서는 웨이모가 가장 앞서 있어요. 지금, 지금으로는. 이미 나온 지 꽤 됐고 여러 주에 있고. 근데 이 보시면 이 비교를 한 건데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차 자체가 십팔만 불이라고 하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십오만 불인가 그래요. 이억, 이억, 삼억 이렇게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웨이모가 여러 대 있으면 그 구글 같은 경우에 이만큼의 돈을 내고 웨이모 차를 사는 거예요. 사서 택시처럼 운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테슬라는 그게 아니에요. 일단 가격도 너무 싸고 삼만 칠천 불 정도 하고 이게 더 싸질 거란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택시를 위해서만 살 수도 있지만 이제 앞으로는 개인이 테슬라를 사가지고 개인이 소유한 이 테슬라가 로보택시로 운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소비자 입장에서도 훨씬 많은 스케일하기도 너무 좋죠, 로보택시가. 그리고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카메라도 열세 대나 달려있고 그 위에 막 돌아가는 게 있어요. 라이다라는 건데 라이다 센서도 네 개나 있고 레이더도 여섯 개나 달려있, 달려있어가지고 이것도 다 고가의 장비들이고 이게 작동을 하면서 이제 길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웨이모가 가는 길은 이미 pre-mapped 된 어떤 지도를 갖고 하는 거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딸랑 카메라 아홉 대 가지고 그 카메라가 보는 비전을 가지고 인공지능 머신 러닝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이 자율주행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은 웨이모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결국에는 이 시장을 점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최근에 나온 뉴스인데 지금 이게 사우디아라비아에 지금 테슬라가 어, 공식적으로 지금 들어왔다라는 뉴스가 나왔죠. 근데 이제 뭐 많은 분들이 테슬라 뭐 매출이 줄어든다, 테슬라 결국 뭐 자동차 회사고 뭐 매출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망할 거다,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테슬라가 더 전기차 시대가 온다면 테슬라의 수가 느는 건 당연한 거고, 지금 보면 미국에 있는 회사들 중에 중국에 진출한 전기차는 테슬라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방금 보신 것처럼 사우디아라비아 이쪽에서도 미국 회사가 거기 들어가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차들이 뭐 팔리고 있다라고 발표된 회사는 테슬라밖에 없을 거예요. 테슬라는 누가 뭐라든 뉴스에서 뭐라 그러거든 뭐 누가 비판, 비판을 하든 간에 팩트만 보시면 계속해서 expand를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는 거의 테슬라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지만 결국에 자율주행은 데이터 싸움이에요. 그리고 뭐 미국 안에서 우물 안 개구리처럼 뭐 미국 무슨 주 안에서 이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차가 돌아다니면서 이 데이터를 수집해서 에프에스디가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금 테슬라가 이렇게 expand를 하고 차들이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데이터 싸움이 진짜 맞다면 자율주행이 로보택시가 테슬라와 경쟁을 할 수 있는 회사가 없어요. 지금 웨이모가 뭐 그나마 조금 경쟁을 한다고 하지만 뭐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결국에 웨이모도 저는 테슬라한테 밀릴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는데, 하여튼 테슬라 주식이 지금은 좀 오르락 내리락하고 그때 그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발표 이후에 사실은 뉴스가 나왔는데 기대 이하면 주가가 크게 떨어져요. 그게 뭐 buy the rumor, sell the news라는 그 되게 유명한 문구가 있죠. 근데 이번에는 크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오십 에스엠에이가 요 이백 에스엠에이를 어, 뚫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에스엠에이들이 뭉쳐있죠. 그래서 아직은 어, 패턴상으로는 좀 애매하긴 한데 요런 지점에 이제 이제 큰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올라가거나 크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좀 되게 중요하게 지켜봐야 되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 로보택시만 생각을 해도 장기적으로 보시면 저는 주가는 오 년, 십 년 후에 지금보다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원 trillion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아직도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semiconductor 회사들의 인덱스인데 이게 마켓의 전반적인 그 트렌드에 가장 큰 영, 영향을 미칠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관세 협상했을 때 이게 가장 크게 떨어지고 이 분야의 주식들이 가장 크게 떨어질 거예요. semiconductor 칩 분야에 있는 주식들. 근데 이게 만약에 recession이 아니고 반등을 하고 제 생각대로 이 관세 협상이 만약에 그냥 어, 쇼였다면 이게 반등을 했을 때 이 분야의 주식들이 가장 크게 가장 빠르게 오를 거라고 제가 말씀드려서 인덱스가 이렇게 볼린저 밴드 밖으로 벗어나고 알에스아이가 이십이까지 내려왔을 때 이 분야 주식들을 어, 상당히 크게 매수를 했죠. 그래서 지금 많이 오르고 있죠. 지금 알에스아이가 근데 요 그 이십이에서 좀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pullback이 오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한 패턴이에요. 그래서 pullback이 조금 와줬으면 좋겠는데 어찌됐건 요것도 지금 오십 에스엠에이가 요 이백 에스엠에이를 다시 뚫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과거 패턴을 보시면 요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를 뚫고 올라오면 상당히 큰 상승 랠리가 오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pullback도 있겠지만. 그래서 지금 요런 지점들을 많은 분들이 보고 있고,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Sovereign 에이아이 같은 경우 그 국가 단위로 인공지능 플랫폼을 만드는 Sovereign 에이아이를 지금 국가적으로 큰 돈을 들여서 하고 있죠. 이 분야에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엔비디아 칩이에요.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엔비디아 칩이 중요하고 지금 뭐 주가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아직도 엔비디아 칩에 대한 수요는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이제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때 요때 또 매수했죠. 팔십칠 불. 말도 안 되는, 중국이 엔비디아를 뭐, 뭐 앞서가고 이제 엔비디아는 필요가 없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셨는데 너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다 뉴스고, 그리고 이렇게 지나치게 팔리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저희가 팔십칠 불에 때 매수를 또 했죠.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두 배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 지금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뚫린 것 같아요. 그래서 pullback이 오긴 와야 될 것 같아요. pullback이 와야 되는데 pullback이 온다고 하더라도 요 상승세가 유지가 된다면 엔비디아도 아직은 더 오를 가능성이 있고, 장기적으로 보면 당연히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여튼 요, 요 트렌드도 좀 지켜보고 있어요. 근데 물론 pullback이 올 수도 있어요. 지금 알에스아이도 너무 높기 때문에 이게 한 번은 좀 떨어져야 돼, 줘야 되는데, 이제 그 pullback이 어디까지 오는지, 그 pullback이 내려가는 지점을 꼭 보셔야 돼요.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Sovereign 에이아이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주식이에요. 티에스엠씨는 제가 테슬라 팔란티어 다음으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이때 말씀을 드렸었죠. 요 칠십 불, 팔십 불이었을 때. 근데 여전히 저는 이 주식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때 저희가 매수를 크게 했었죠. 백삼십오 불에 이때도 뭐 관세 때문에 말도 안 되게 떨어졌을 때, 어, 매수를 해서 지금 꽤 수익이 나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오십 에스엠에이가 이백 에스엠에이를 지금 뚫고 올라왔어요. pullback이 물론 올 거예요. 지금 알에스아이가 너무 높기 때문에 pullback이 와야 돼요. 와야 되는데 뭐 이백이십 불이었다가 백팔십 불까지 내려온다 하더라도 이 트렌드만 바뀌지 않는다면 너무 자연스러운 pullback이에요. 그래서 뭐 한 주당 이십, 삼십 불 떨어졌다고 해서 막 겁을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 주가가 뭐 몇십 불, 오십 불, 백 불 떨어지는 것도 그 회사에 대한 리서치를 충분히 하셨다면 오히려 더 신나야 되는 게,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죠. 저희가 이때 매수를 많이 했죠. 팔십이 불이었을 때. 그리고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너무 필요한 회사예요. 칩이 너무 필요하고 지피유 분야에서는 엔비디아 다음에 이제 에이엠디인데, 물론 엔비디아가 너무 앞서가기는 하고 있어요. 근데 엔비디아 칩들이 비싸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굳이 그렇게 비싼 칩이 필요 없을 때는 엔비디아 칩을 사용하지 않고 에이엠디로 갈아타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보면 엔비디아가 크게 오르고 난 다음에 에이엠디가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오른 경우가 많아요. 뭐 하여튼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요 주식은 요 weekly를 보면서 제가 이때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weekly로 이렇게 중요한 이렇게 삼백 에스엠에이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반등해서 만약에 요 오십 에스엠에이 뚫고 올라가면 상당히 큰 랠리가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조금 지나치게 많이 올랐어요. 이 볼린저 밴드 밖으로 너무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pullback이 와야 되긴 할 거예요. 뭐 한 백이십오 불 정도, 이 정도까지. 근데 나인 에스엠에이가 지금 이백 에스엠에이 뚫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아까 그 Sovereign 에이아이 요 국가 단위의 어떤 인공지능 프로젝트에 있어서 필요한 회사들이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에이엠디, 브로드컴, 그리고 마이크론, 아름, 에이에스엠엘 이런 회사들, 그리고 뭐 티에스엠씨, 이렇게 moat가 강하고 독보적인 데다가 없으면 안 되는 이런 주식들은 장기적으로 보시면 상당히 좋은 회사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Sovereign 에이아이 얘기를 듣고 나서 더 강한 믿음이 생겼다고 할 수 있겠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